안녕하십니까, 아우디 마스터 이준규 대리입니다. 오늘 출고할 모델 아우디 Q8 모델입니다. 아우디 Q8 모델이고 저희가 가솔린 모델입니다. 굉장히 좀 예쁘게 지금 빠져있는 모습이고, 고객님 한 2달 정도 약 대기를 해주셔서 받을 수 있는 모델인데 조금 출고가 일찍 좀 진행이 되게 된 게 해당 색상 모델을 제가 이 대리가 좀 빨리 좀 픽스를 해가지고 지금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블랙 색상 가장 인기가 있는 색상이고요. 현재 모델은 가솔린 모델입니다. 가솔린 풀옵션 모델이고요. 좋은 프로모션으로 저희가 이번 달 또 출고를 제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어요. 좋은 프로모션에 해당 월과 또 블랙 색상의 재고가 만나서 굉장히 좀 좋은 조건에 좋은 차량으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좀 외관이 이쁘죠? 굉장히 외관이 이쁘고, 그다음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화려하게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실내 인테리어도 굉장히 아우디스럽게 ambient light들 화려하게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넓은 시야각까지 제공하는 SUV로서 굉장히 좀 좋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Frameless에 soft closing 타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살짝 붙여주시면 도어가 편하게 닫히고, 뒷좌석에 legroom 공간이 굉장히 좀 화려하게 좀 들어가 있어요. 디자인도 화려한데 뒷좌석에 앉았을 때 시트 퀄팅까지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고, 뒷자리에 앉았을 때 넓은 legroom 공간으로 뒷좌석 가족분들의 편안한 공간적 휴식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고요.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 굉장히 좋고, 쿠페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2열 천장 높이가 굉장히 좋고, 뒷좌석에도 4존 에어컨 지원을 하면서 에어컨 온도 이런 것들을 편하게 따로따로 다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Frameless라서 시끄럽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, 유리 보시면 지금 이중 접합 유리로 유리가 이렇게 두 장으로 잘 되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나 아우디 Q8 모델 관심이 있으시거나 빠른 출고 희망하시거나 좋은 프로모션으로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 아우디 이준규 대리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우디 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